성동구 제삼 선거구 출신 존경하는 이민옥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동구 제삼 선거구 출신으로 기획경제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이민옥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결국 시장 공간으로 활용당하게 된 파트너스하우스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지자체장에게 공간을 제공하는 문화는 대통령이 시도지사까지 모두 임명하던 관선시대의 유물이다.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지방선거가 끝난 작년 유월 칠일 한 언론이 사설에 포함된 내, 내용입니다. 공간 폐지를 약속한 지자체장들을 칭찬하며 사선에 성공한 오세훈 시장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굳이 사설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수많은 서울 시민들이 시장의 공간 폐지 약속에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임기 시작 육 개월 남짓 지난 지금 서울시는, 오세훈 시장은 이 관선시대의 유물을 시민과의 약속을 뒤집고 부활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중대재해법을 적용해야 할 만큼 위험하다며 작지만 소중한 꿈을 키워가던 입주 기업들을 강제로 내보낸 바로 그 자리, 파트너스 하우스의 말입니다. 본 의원은 지난 삼백십오 회 정례회 시정질문에서 파트너스 하우스 사례가 안전을 도구화한 나쁜 사례로 기억될 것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그래도 믿었습니다. 비록 정상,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입주 기업들을 내쫓기는 했지만 그래도 성공을 바라는 기업들에게, 꿈을 키우는 청년들에게 어쨌든 온전히 돌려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을 공간으로 바꿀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시민들에게 한 약속을 뒤집어가면서 말입니다. 입주 기업들을 만나 파이팅을 외치던 작년 초의 모습, 입주 기업들에게 서울시가 지원하겠다고 약속하던 그 모습, 이천구 년 공간을 내놓으며 시민들에게 했던 약속, 지난해 시장 연임에 도전하며 했던 약속, 또 연임에 성공한 뒤 계속 공간을 사용하지 않겠다던 그 약속, 이 그 모든 것이 그저 포장된 이미지였습니까?
서울시는, 오세훈 시장은 집회와 시위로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해 또 각종 재난과 재해, 긴급 상황에 신속하게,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공간을 써야 한다고 합니다. 어디에? 바로 파트너스 하우스에 말입니다. 집회와 시위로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한 최선이 정말 공간 입주뿐입니까? 각종 재난, 재해, 긴급 상황에 신속 대응하기 위한 방법이 정말 공간 입주뿐입니까? 집회와 시위를 해서라도 시장과 소통하고 싶어하는 시민들을 피하고 싶어하는 시장을 위한 대안은 아닙니까? 정말 공간에 들어가야만 재난, 재해, 긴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겁니까? 시민과 소통을 가장 우선해야 하는 시장이 집회와 시위를 피하기 위해 불통 뒤에 숨는 것이 시장과 서울시가 말하는 바로 동행입니까? 그저 시민들의 상식에서 벗어난 일방 통행일 뿐입니다. 서울시가 말하는 비정상의 정상화가 아니라 정상을 비정상화하는 것입니다. 리모델링 공사비 오억 원이 더 든다고 합니다. 오억 원, 결코 작은 돈이 아닙니다. 취약계층 천여 가구에 긴급 지원 가능한 난방비입니다. 한 마을의 화재 수습을 위해 쓸 수 있는 긴급 복구비입니다. 이십오 개 자치구 일 인 가구 지원이 가능한 예산입니다. 쓰지 않겠다고 약속했던 곳에 원래 계획대로라면 쓰지 않아도 될 시민의 세금을 낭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십이월 저는 시정 질문한 내용에 대해 보고를 받았습니다. 일월 말까지 리모델링 완료하고 삼월부터는 파트너스하우스 사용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지금 일월이 지났습니다. 리모델링 완료됐습니까? 일주일 뒤면 삼월인데 사용 가능합니까? 공간 입주 계획으로 그 시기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를 위한 지연입니까? 서울시를 믿고 입주해 잘 일하던 기업들 몰아내고 지금은 시장의 입주를 기다리면서 마냥 비워두고 있는 그 좋은 공간, 파트너스하우스. 그 결정 누가 한 겁니까? 누구를 위한 결정입니까?
이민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